진심 토구 할까? 진심 토구 한 판에? 진심을 담은 토구. 진짜 모든 거를 모든 거를 열심히 하는 토구. 고문 어딨냐? 일 페이지 했나? 고문 여기. <coughs> 진심을 담은 토구 하겠습니다. 아니면 차라리 그냥 저 갖다 버리고 저거만 해도 될 것 같은데. 사 점 육으로 돌아다녀도 괜찮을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 빨드온 하신거 유튜브에 시리즈로 올라왔음 좋겠습니다.
뭐야, 왜이래? 매칭이 잡혀. 주최자의 이, 이지 anti-cheat 계정 인증 실패로 서버와의 접속이 끊겼다. 뭔 소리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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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인을 빼고 사 점 육이니까 브루탈 괜찮지 않을까? 사 점 육에 브루탈? 고문 빼 이거. 어차피 한 발인데 어차피 충전마다 어디다 써. 버려. 버리고 브루탈에다가 반부술 가져가자. <laughs> 이렇게 하자. 공속이요? 아, 솔직히 공속은 쌓기 어려울 것 같아, 제가 볼 때는. 공속은 쌓기 어렵지. <clears throat> 저 도끼 안 쓸 거예요. 아, 쓰긴 쓸 건데 갖다 버릴 거예요. 예. 뭔 말인지 알죠? 캠핑할 때만 도끼 들고 캠핑 안 할 때는 도끼 들지 마. 그냥 도끼는 캠핑할 때만 드는 걸로. 한방 토구. 그냥 사 점 육으로 잡아. 그냥. 그냥 노래 속으로 나는 뚜벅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한방기 가진 뚜벅이. 아, 이거 적응 못하겠지 키보드를 이거? 생존자 확 티가 나네 이거. 적응이 안 돼 키보드가.
원래 키보드가 살아나든 아니면 새로 시키든 둘 중에 하나 해야겠는데. 이거 버려 그냥. 응. <laughs> 버리고 가 그냥. 필요 없어. 안 써 도끼. 도끼 왜 써? 나 사 점 육 뚜벅이야. 도끼 같은 거 필요 없어. 어, 빠르다 확실히 토구. 진짜 빨라진다. 저기 한 명 있다. 왼쪽에도 한 명 있네. 떨어졌어 씨. 뭔데? 한 명 잡을 때는 필요하겠지? 응, 한 명 잡을 때는 필요할 것 같아. 한 번 이건 이건 들고 가자. 하나만 하나만 들고 다니자. 한 명 잡을 때 필요할 것 같아. 발전기 안 돌리네. 개입 시간 버티나 애들? 여기 한 명 있다.
미션을 취소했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어? 슈퍼 최강 뚜벅이. 슈퍼 최강 사 점 육 뚜벅이. 슈퍼 최강 사 점 육 뚜벅이 토구. 안쪽으로 볼게요. 안 내리네? 대한민국 지르네 그냥 막. 아, 이럴 거면 공속 낄걸. 프로타 갖다 버리고 공속 낄걸. 됐어. 평타만 쓴다. 하지만 캠핑할 때는 예외. 캠핑할 때는 도끼 충전하고. 발전기 돌아가겠는데? 없네 근데. 여기 밑에 한 명 있다. 뭐 지나간대 방금? 캠핑할 때는 강해지지.
이게 내 진정한 숨겨진 <laughs> 진실된 모습. 아우지가 뭐네? 여기 김순진 토구. <clears throat> 잘 봤나? 내가 이런 토구라고. 조심들 하라고. 죽기 싫으면은. 여기 뒤에 한 명 있나? 있네? 아까 걔다. 나이스. 이곳이 진심 토구. 야, 일로와. 갈고리 있나 주변에? 바로 앞에 있네? 사 점 육 토구에다가 거미 세 개 먹으면은 <laughs> 진짜 토구가 토구가 아니게 되겠네 그러면은. 음... 발전기는 잘 뭉친 것 같아요 지금. 나쁘지 않게 뭉쳤어. 서커스랑 큰 집 라인에 오는 거 막으면 될 듯? 발소리 난다. Hi. 나 한방토구야. 까불지 말라 했어. 나 무시무시한 한방토구야. 알았어? 구했네. 충전하고 다시. 사 점 육 온. 아, 안 왔네 아직? 일단 사 점 육. 세 방일 때요? 개사기였죠 진짜. 개날먹였지 그때는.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뭐야, 얘 살, 얘 불굴이구나. 아, 아니네. 왼쪽에 있네. 백민이 세 명이야? 백민 왜 이렇게 많아? 얘 들게요. 얘를 깊숙한 곳에, 뭐야, 어디 따라오라는 건가? 그래, 뭐 안 내릴 것 같아. 그치? 응, 잘 가시고. <clears throat> 이거는 다시 중앙에 걸어놓고 발전기 견제 깜상 같이 먹이고. 개입으로 발전기 묶는 게 크네. 이거 확실히 좀 크긴, 큰 역할을 하긴 하네. 개입 역할이. 짝짝으로 빠졌네. 이러면 버릴게요 그냥. 넌 멀어 저기. 저 가봤자 나한테 좋은 게 하나도 없어. 이 친구 막걸 아닌가? 아닌가? 아 뭐야. 아, 나 도끼 있구나. 으, 느려. 나이스 개날먹슈. 아니, 머릿수 안 주는데? tunneling 안 했나 너무? 머릿수가 줄여야지 뭘 좀 하는데? <clears throat> 저기 거는 딱히 잡으면 좋긴 한데 버리자. 응. 윤진이만 이 거리예요? 오케이.
아으 데다드. 사 점 육 뚜벅이 온. 나 겁나 빨라. 감당 안 될걸? 잘 가고. 이러면 십이 거리인가? 민준이 막걸 아니잖아. 어, 막걸이구나. 누가, 누가 한 번 안 걸렸는데, 그러면은? 한 명이 지금 비어, 갈고리가. 아, 저 돌렸네. 아깝다. 여기 한 명 더 있지 않았나? 어, 괜찮아. 나 사 점 육 뚜벅이. 안녕하세요. 보내, 보내. 어, 먼저 보내고. 일단 걸어. 발전기 뭉친 거를 잘 유도력 있게 좀 운영 좀 해보자. 한 명만 잡으면 이제 지풀 가능하거든요? 딱 한 명만 잡으면은. 내려갔네. 대바된 누누이 말하지만 머리숱발이라서 네 명에서 해야 할 일을 세 명에서 해야 된다고 생각하면은 킹받잖아요. 약간 그거임. 경험 여기 있네. 그만큼 이제 머릿수가 중요한 게임이다 보니까 머릿수만 빠르게 줄이면은 생존 입장에서는 그냥 숨막힘. 발자국 있는데? 걸었구나, 여기서부터. 숨소리 난다. 아, 여기 치파오팽 있는데 지금? 하는 거 보니까?
<clears throat> 됐어. 문 체크만 할게요. 문 체크만 하고 개구멍 이 차 아니까 개구 닫고 문 하나 여기 있고. 저 멀리 있는 것만 아니면 괜찮을 것 같은데. 일로 와봐. 내가 막걸인가? 일 픽이 막걸인가? 삼 픽이 막걸인가? 문 두 개 가깝네? 어. 괜찮네. 오면은 죽인다는 마인드. 제발 자살 좀 해줘. <laughs> 제발. 자살 좀 해, 제발. 문 내기 못해요. 여기랑 여기 있어요, 지금. 개구멍도 여기 있고. 절대 못 나감, 이거. 버려, 그냥 이거. 필요 없어. 어. 사 점 육으로 살게요. <clears throat> 문이 가까워서 충분히 볼만해. 여기 있고, 여기 하나. 막 까마귀 날아가지 않았나, 여기? 디귿자에? 아닌가? 맞네. 사 점 육의 무서운 맛을 봐라. 근데 이거를 성공할 줄은 몰랐네. 이거를, 이거를 성공해? 음... 이거 안 되면은 블라이트나 전구로 날먹하면서 게임하려고 그랬는데 토구가 성공하네.
아, 매그조아님 감사합니다.
미션 성공.
근데 그렇게 막 좋은 것 같진 않은데 애매해요 지금. 네, 그렇게 좋은 것 같진 않은데 <laughs> 애매합니다 그냥. 랭크가 좀 다양하네요. 구랭도 한 명 있고 육랭이, 오랭이, 사랭 있고. 할 거면은 이거 빼고 공속 넣어도 괜찮겠다. 공속도 좀 괜찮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평타를 많이 칠 수 있는 기회가 많으니까. 거미까지는 필요 없을 것 같은데, 거미가 있어봤자 근데 막 그렇게 막 좋아 보이진